샤, 어쩌면 이렇게 생겼을까요? 샹들리에요, 샹들리에. 얼음꽃 샹들리에요. 빙화 얼음꽃이죠. 보면 볼수록 신비롭고 신비로워요. 뒤로는 정상인가 보죠. 1261m 태기산 정상입니다. 설경 참 멋지네요. 사실 아래서 올라올 때는 봄날 같은 날씨라서 이런 모습을 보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설경과 얼음꽃을 동시에 즐깁니다. 응달로는 아직 눈꽃하고 얼음꽃이 같이 남아 있어요. 아름답네요. 1일 2산으로 오전에 계방산 산행을 하고 양구두미재에서 태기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날씨가 완연한 봄날씨입니다. 눈이 다 녹아요. 임도를 따라가는 길인데 태기산 풍력발전이 맞아집니다. 여기가 태기산의 그 유명한 낙엽송 상고대를 보는 것 같은데 파란 하늘만 있어요. 고드름이죠. 풍력발전기 모형도 있어요. 날이 따뜻해서 태기산에서는 상고대를 전혀 못 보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외로 이렇게 얼음꽃을 봅니다. 얼음꽃이 참 멋지게 폈네요. 얼음꽃 속에 파란 하늘이 들어가 있어요. 참 예술품입니다. 올라가다가 왼쪽 풍력발전기 옆에서 조망을 봅니다. 아름답죠? 근데 오전에 계방산에서 너무나 멋진 조망을 봐가지고 쇼킹한 맛은 없어요. 정상이겠죠? 빙화 얼음꽃이죠. 신비롭고 신비로워요.
보면 볼수록 신비롭고 신비로워요. 구상나무에 핀 빙화입니다. 철책은 예술가예요. 눈꽃을 어쩌면 저렇게 아름답게 피워놨을까요? 여기에는 철책이 얼음꽃을 피웠어요. 어느 예술가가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겠어요? 자연만이 할 수 있죠. 눈꽃을 봅니다. 태기산에서. 여기는 아직 눈꽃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나무 사이로, 능선 사이로 보이는 설경 참 아름답죠? 길이 한동안 내려가네요. 응달로는 아직 눈꽃하고 얼음꽃이 같이 남아있어요. 아름답네요. 안쪽으로 멋진 길이 있네요. 자연과 역사가 공존하는 태기산 국가생태탐방로네요. 태기산 전망대를 가는 길은 반드시 가지 않고 빙빙 돌아서 올라갑니다. 철책위로 얼음꽃이 매달려 있어요. 참 예쁘네요. 응달에는 눈꽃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태기산은 풍력발전기와 함께하는 산입니다. 눈이 쌓이면서 나뭇가지가 이렇게 다 휘었어요. 얼음꽃이고요. 누가 저기다가 전구를 달아놨어요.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이 전부 빙화죠. 완전 고드름이죠. 크리스탈 고드름.
와, 여기 빙하 멋지게 폈네요. 보이시죠? 아, 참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신이 만든 조각품이죠. 신이 만든 걸작품이죠. 바로 이게. 뒤로는 정상인가 보죠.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멋진 모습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요. 아, 판타스틱하지 않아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눈꽃과 빙하가 같이 폈죠. 어메이징합니다. 걷고 있는 바닥은 눈이 녹아서 질퍽질퍽합니다. 지금 빙하죠? 육안으로도 확인되죠? 저기도요. 어쩌면 이렇게 생겼을까요? 샹들리에요, 샹들리에. 얼음꽃 샹들리에요. 오늘 태기산에서 뜻밖의 선물을 받습니다. 양구두미재를 출발한 지 1시간 20분 만에 태기산에 왔습니다. 저 위는 통제지역이라고 하네요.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곳이죠. 태기산이요.
설경 참 멋지네요. 사실 아래서 올라올 때는 봄날 같은 날씨라서 이런 모습을 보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설경과 얼음꽃을 동시에 즐깁니다. 여기는 태기산 정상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설경과 얼음꽃을 즐긴 산행입니다.
여기 있어. 나 요거 찍고.